아니 뭘 진짜 개바야.
어디 도망쳐봐라.
조금 배우고 온 게 성과가 있구만.
와,
한심하군.
미쳤냐.
저거 능한이가 잡으러 가나? 나이스. 창문 하나 더 있... 오케이. A만 막으면 될 듯?
에이, 저거 혼자 할 수 있으려나? 아이고, 세 번에 한 명 들어갔는데?
스파이크 설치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돌아오게 돌아온다. 궁 쓰면? 궁 쓰면 돌아오겠지? 어, 계단 깨고 있다. 나이스.
뭐야, 뭘 던지는 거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에?
나이스 나이스.
와. 나이스. 나이스.
뭐야, 슈발.
뭐야?
한심하군.
어, 죽을 뻔했어. <laughs> 체력 팔 남았었어.
오, 둘.
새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 제트 여기.
이쪽이다.
와, 나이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나이스. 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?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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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잘것 같은데? 아이고.
아, 아깝다.
돌벽이 아니면 다 뚫리더라고요. 철벽도 뚫리고. 여기도 다 뚫리는데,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여기 있었구나.
음,
무능한 멋져.
어, 나쁘지 않긴 해. 과한 것보다는 없는 게 나아서, 나는.
입 다물어.
와, 이거 개사기다 이거.
뭐?
그러니까 보여줄게. 비켜 씨발년아. 야! 아이 씨발.
어? A에 졸라 많아. A에 진짜. 나이스. 왜 따라가냐?
수비팀 승리.
맞잖아.
아, 고생했어. 아이고, 빨리 쳐야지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는 잡았고
집 안에 있나 보다.
감옥 작동. 이 정도는 껌이지.
우와!
한 명 남았습니다.
절괴! 아, 대타이!
와우.
와, 내 관영 뭐야?
오.
그대로 뒤로 돌면
깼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잡겠다.
B롱에 딱, 에따위 남은 거.
B롱? A롱 아님?
A롱, A롱. 아, A숏, A숏. A숏이 뭐.
뭐야, 씨발. 뭐 잡았네?
아싸, 무기 주웠다.
아싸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불길 깔고 성광 던지면서 들어가서 그냥 다 살리고.
이쪽이야. 여기야.
어, 재밌어.
여기야. 여기야.
여기에 있다, 여기에 있다.
응? 없어요.
없다고? 있었는데? 제트?
어디였어?
옷에 쬐어? 질풍으로? 말도 안 돼. 있네, 있네, 씨발. 있잖아, 뭐가 없어. 씨발, 내가 봤다니까? <laughs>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니까.
아.
갈려버렸.
싫어요. 싫어, 방어선이다.
완벽하군.
아이, 아.
들어와 설치 될것 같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봐드릴게요.
레펠, 레펠.
같이 가자, 이 새끼야!
여기 이 층에 한 명 있고 메인에도 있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스파이크 너 있다.
이야.
같이 째, 같이 째, 같이 째. 와, 뭐냐? 견문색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 이거 그냥 도망쳤으면 됐는데.
어, 씨발.
개 아깝다.
연막 깔렸다.
A에 A에 막 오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벌써 한 명이야? 선물.
감사.
개조래, 미쳤나봐.
왔다.
예.
와우. Damn.
뭐야, 내 소이탄 왜 저기까지 갔어?
개쩐다. 나 씨발 위에서 퐁당퐁당 뛰는 거 봤어.
아니, 씨.
아, 뱅가드 씨발.
괜찮, 응?
와, 싸우고 있는데 뱅가드 떴어.
어.
한명 컷.
A로.
컷.
말고.
어이구.
Thank you.
더 걸리면 바로 궁 쏴야지, 이 새끼.
질 뻔했다.
개새끼야, 뒤에 안 보냐? <laughs> 뭐하냐? <laughs>
이쪽 조심. 오른쪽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어, 개새끼야!
하늘이 열린다.
<laughs>
공격팀 승리.
와, 개멋있어, 뭐야. <laughs>
오, 시칼 개무섭네.
그니까 칼 떴어.
사이퍼도 올 텐데, 이쪽으로. 안 오? 맨날 일로 오던데.
오, 씨발! <laughs>
아, 나 안 나가, 나 안 나가, 나 안 나가. 포탈 앞에 누가 있,
와, 씨발! <laughs>
포탈 앞에 누가 있는데?
오.
빨간 템 걸렸네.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와, 야, 잠깐만. 개, 개잘 썰어, 뭐야, 얘. 아니야.
아, 존나 웃기네.
왜, 왜,
제트로 올라갔어. <laughs> 트럭 위에.
오, 미친놈이 저거, 씨발.
어, 어, 어.
아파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으악, 뭐야.
니네가 혼자 했어.
씨, 피만 죽였어.
팀 킬했어? 팀 킬했어.
다 왔다, 왔다. 아니, 아직, 아직 하면 안, 아, 하면 안 돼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? 아니야, 아직 하나 남았어.
지하, 지하 나왔어, 지하 나왔어.
다 왔는데? 네, 네 명 다 왔어.
어, 나왔어.
나 왔는데, 왔는데, 왔는데?
싸워려!
<laughs> 처형이다, 이 자식들아.
죽여, 씨발. 죽여, 씨발. 죽여.
처형이다, 이 자식들아.
수비팀 승리.
끝내.
제트님, 중탄 쓰시죠? 중탄 쏴라! 오, 간다! <laughs>
공격팀 승리.
저게 뭐야?
미쳤다.
어, 개웃긴다, 이 장면.